아, 뭔 미친 새끼야, 뭐 하는 거야? 아, 이 새끼가 내 건데! 야, 이 개씨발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여잼 새끼야! 어떤 애가 내 피자 뺏어왔어. 나 배달원이 내 거야. <laughs> 난 전혀 폭력적이지가 않아. 다 삼동으로. 야, 이 개새끼야. 안 비켜? 나 운전 개 잘해. 야, 배달원 해. 배달원이 짱 좋아. 라가 나왔는데, 근데 방금? 여기 나 이동이잖아. 공급자가 되세요. 저 이제부터 공급자예요. 화큐야. 내가 맛있게 막. 야, 미친. 아니, 막혔잖아 지금 미친 새끼야. 아니, 맞아. 아, 저거 어? 아! 아, 이거야 지금. 아, 깜짝이야. 어, 모르겠다. 아, 저, 아, 여기서. 아, 아, 다 흘리잖아, <laughs> 내 키에 막. 야, 시원하게 뚫린다. 너무 재밌어. 와, 정말 족같은 트럼프 집도 있어.